뭐야? <laughs> 뭐야 이거? 와, 와, 뭐지 이거? 거의 세계신기록 아닙니까? <laughs> 뭐냐? 뭐야 이거? 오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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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이거 어디야 여기? <laughs> 여긴 어디야? 아, 방장 얘기인 것 같아요. 와, 대박 씨. 임포스터. 뭐야? 뭐야? 에? 에, 뭐야? 내가 왜 핵이야? 보디가드 너 씨, 리포트 어떻게 했어? 뭔 소리야? 화면 뜨자마자 리포시던데. 아니 뭔 소리야! 파랑이 핵이네. 나 인포는 맞거든? 쟤도 인포고? 나 화면 뜨자마자 그냥 토론 화면이었어 리얼. 아니라고 임마! 나 핵 아니라고! 욕하지마. 나 지금 너무 억울해. 낮에 먹었던 백숙이 올라올라 그래. 나 핵 아니라고! 나 진짜 아니라고! 야 이게 씨! 나 진짜 핵 아니라고. 이게 무슨 일이야 이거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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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종합핵이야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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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주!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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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 그냥 원자로로 고치지 마 이거. 와 뭐야? 땅속으로. 와! 어 뭐야? 와! 얘들아 나 정말 너무 억울해. 나 너무 억울해. <laughs> 흑흑. 에어버스타. 야 막판하고 공부한다더니 인포 걸렸네 너. 자 일단 밑으로 갑니다. 동선에 페이크를 주기 위해서 밑으로 가는 거예요. 좌측 일단 흰색인가 한 명 갔었거든요. 의무실에 있나 본데? 아 얘구나. <laughs> 상부 닫아요. 상부 이거 닫았어요 여러분 일부러.
검정, 너 어디서 온 거야? 방금 전기실 쪽에서 왔잖아. 보호막 제어실에 죽어있거든? 파랑? <laughs> 핑크야? 일단 초록은 절대 아니야. 파랑 죽인 거. 초록 나랑 전기실 같이 기다렸다 들어갔거든? 전기실에서 파랑이 나왔었어. 그리고 보호막 제어실 쪽 가서 죽은 거 같은데 난 지금 검정 의심스럽거든? 핑크 연두 동선 말해줘. 그럼 연두 가자. 통화하게 보내주자. 편하게 <laughs> 보내주자. 할머니 전화받게. 동선 얘기도 안 해주잖아. 채팅 지금 치면서 잠시만이라면서 할 말 다 하는데 동선 얘기를 안 해. 3초 남았는데? 와, 선동 오진다. 인정 여러분? 이번에 이모 눌러지면 핑크는 걸립니다 여러분. 핑크를 죽이고 아까 혼자 끝낼까? 말해봐 여러분. 내가 이모 안 눌려볼게요 이거. 서버 안 써? 핑크? 아, 그냥 보자 한번 핑크가 어떻게 하는지. 핑크 지금 손만. 아이고 야 뭐하냐 핑크야. 와 이런 핑크 아니면 검정 둘 중 하나 100%인데? 알았어. 너 지금 공부하는 말도 없고 이거 뭘 아니 해줄 수도 없고. <laughs> 아!
파랑 이 갈고 있겠네 크크.
지금 아마 흰색이 얘 아까부터 나한테 겁나 당했거든. 겁나 열받을걸요 지금. <laughs> 그리고 파랑도 지금 얘 방장이거든. 이 겁나 갈고 있을걸. 와 저 새끼 이러면서. 동선에 페이크를 주고요. 뭐 다 어딨어 애들. 다 붙어있나? 다 따로 있네? 전기실 누구니? 역시 검정아 알지? 나 왜? 나 왜? 나 왜? 검정아 나 만났잖아. 지금도 붙어있어? 그래? 아쉽네. 검정 관리실 오길래 알리바이 만들어진 줄 알았는데 헤헤. <laughs> 아 이거 어차피 근데 아까 이긴 판이었어요 여러분. 내가 좀 둘이 붙어있는 거 떨어졌다고 생각했는데 지도 보고 좀 아쉽긴 해도 아 졌지만 꿀잼이었다. <laughs> 안녕 얘들아. 미안해. 몰아가야 했어 그때. 뭐야 왜 그래? 왜 이렇게 과몰입해? 이거 게임이야. 진정해. 나 당면 쫄 것 같아.
Wow, impostor. 자, 처음에 살짝 본 다음에 바로 좌측 동선으로 가지 않습니다. 밑으로 가서 알리바이를 만들어요. 검정이 좌측으로 갔었거든요. 전등을 벌써 끝나고? 안녕 검정아. 어? 아, 이거 신고 안 할 수가 없었어요. 무기고의 싸늘한 핑크 시체. 방 설정 베스트인데? 뭐가 이상해? 213이고 국룰이잖아. 확시 없는 게 어몽어스지. 확시 없어야 꿀잼이지 라고 하면서 여러분 일부러 어그로 끈 거예요. 입출이 못하게. 아니야, 일부러 어그로 끌려준 거예요 여러분. 내가 인포니까 일부러 어그로 끌려준 거야. 벤트 탔다. 벤트. 아닌가? 나 CC 근처도 안 가. 관리실에서 지도 보다가 항해실 가만히 있길래 혹시나 해서 가보려고 올라왔는데 내려오는 민트랑 식당에서 만남. 나 지도 볼 때 하부 엔진 1, CC 1? 전기실 한 명이었던 것 같은데 방금까지. 일단 민트도 CC면 동선 안 될 것 같아. 민트는 아닌 듯. 그럼 보라랑 민트는 아니네? 항해실인 거지? 주황, 노랑, 초록 중 한 명이네. 쫄깃쫄깃해지죠 지금. 시간 좀 부족하니까. 보라색 나 찍었네? 아, 나 아니구나. 아, 초록 찍었구나. 자, 초록아 선택해라. 네가 앞에서 내 앞에서 킬하면 내가 더블 킬 해줄게. 선택해. 너 이미 들켰어 내가 볼 때. 초록아 선택해. <laughs> 들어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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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없는 척해. 어? 주황 죽었어. 나 주황 관리실에 있는 거 봤었는데? 이거 거의 노랑 초록 아니니? <laughs> 시체가 어디지? 아, 입어 눌렸구나. 아, 시체 위치도 모르네. 이거 시체 위치 알면 바로 아는데 하고 노랑을 찍어요. 노랑을 찍어. 내가 노랑 초록 의심한다 했잖아. <laughs> 아, 까비! 아, 이러면 내가 의심받잖아. 아, 사보 쓰지마. 아, 제발 이거 시간 안 되지. 이모 못 눌리게 해야 되는데.
어? 노랑 어디야? 나 아직 원자로도 안 갔는데? 보라색 자작이야? 난 전판도 그렇고 전전턴도 그렇고 안 나오잖아 동선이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헤헤. <laughs> 아, 꿀잼.